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게 가루쿠키라고.
맛있다, 근데. 유명한 건데요.
뭐?
아니, 나 좀 줘.
<laughs> 미나. 미나?
응?
미나 다 보여.
초콜릿 가득 찍어서 다 가득 찍어서 탕.
그 뭐야 그거 하얀 거는? 무슨 맛이야?
마시멜로.
마시멜로.
아, 하얀 건 마시멜로 맛이야? 가루로 만든 거잖아.
어.
응.
가루로 만든 마시멜로야?
응.
아니 가, 이거 마시멜로 따로 만들어져 있던데.
아, 마시멜로는 마시멜로인가 보네.
아, 아니, 줘. 아니, 줘봐.
노란색은 무슨 맛이야?
노란색은 바나나 맛.
유리, 유리 바나나 안 먹잖아.
먹어봤는데 뭔가 좀 그런 맛이야.
근데
아니, 누가 다 먹었어.
초코 바나나 맛있잖아. 빨간색은 뭐야?
아빠 한번 찍어 먹어봐. 이거 안 쓴 거 있어.
빨간색 딸기.
싫어.
내가 찍어서 아빠한테 줘야지.
알겠어. 한번 먹어보겠다.
근데 이거, 이것도 맛있어. 이 소스도 맛있어. 초코보다 이 소스가 더 맛있어. 자, 딸초.
아바나 딸초.
야, 이거 야,
마시멜로가 사실 제일 맛있었어.
왜? 별로 중에 별로다.
햄버거가 나 이게 나.
햄버거보단 이게 낫다. 햄버거 감자튀김은 감자튀김 맛 났어?
어.
나 햄버거야, 나는.
짜! 짭짤해.
나 햄버거가 나온 것 같아. 아, 나 이거 둘 다 맛있는데.
햄버거가 더 나은 것 같아?
나 소스는 얘가 제일 나은 것 같고 감자튀김 햄버거가 나.
미나, 치카로 가자 이제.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 이 소스고 소스랑 마시멜로.
유리는 뭐 바나나 이건 먹지도 않고 빨간 것도 먹지도 않고 마시멜로만 찍어 먹었네.
먹었는데? 내가 내가 세 개 먹고 여기 세 개 먹고.
근데 바나나 맛, 초코 바나나 맛이 나긴 나네.
맛있지?
응? 맛있긴 뭘 맛있냐.
따생발 발 따생발 신발. 손 씻고 와야지.
아, 아까 그 케이크가 제일 맛있었는데, 핫케이크.
누나 왜 찍니? 뭐해? <laughs> 왜? 왜?
지금이 가장 젊은 모습이잖아.
어, 지금 가장 젊은 모습 맞니?
응.
영덕에는 좋은 데가 많구만.
오빠 초코 우유 만들었어.
영덕 갈까? 치카해 이제 자자.
잠깐만.